아저씨가 아이고 너 이쁘게 생겼다 이야. <laughs> 서울에서까지 이쁘다는 소리를 듣네.
내밀고 있어. 여기다 줘, 여기다.
아니 여기다 줘 해봐.
여기다 올려, 올려.
여기다 줘.
여기. 언니 승희 무서워한다, 그거.
아, 로보트?
어. 어.
로보트야?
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반가워. 아이고, 글쎄 반가워. 아, 그랬어? 아이고, 알았어. 가자.
엄청 잘 가.
응?
그러니까 이제 밑에는 밑에. 이거 아침에 안 짰나? 짰잖아. 아이고, 정말.
앉아서 구경할 거야? 고순아.
서울
두더지 하나 잡아야겠네.
아이고.
혼자 난리야.
없네?
없네.
가자.
간다.
고순아, 없어. 가자.
우리 간다, 안녕.
아이고, 있는 것 같아. 아무래도.
서울 두더지는 빨라.
빨라.
어, 안전하게
그러니까. 어? 봤는데도. 고순아, 가자.
안 떨어졌지롱. <laughs> 안 떨어졌지롱. 안 떨어졌지롱.
이거 집까지 가져갈까? 기념으로?
어딨어? 안 나, 보인다.
기념품, 한강 기념품. 한강 기념품 갖고 갑니다.
가자. 가자.